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포항에 있는 장길리복합낚시공원 포인트입니다. 이쪽 포인트는 제가 영덕 포항 다닌 중에 진짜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로 손꼽힐 정도로 좋은 포인트였습니다. 먼저 포인트의 위치는 이쪽이고 저 같은 경우는 주차를 이쪽에 하고 이렇게 데크길이 있거든요. 데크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이 포인트로 갈 수가 있는데, 촬영을 위해서 저는 이 전체적으로 찍기 위해서 여기에 주차를 한 거고, 이 포인트에 진입하기에 가장 좋은 주차 장소는 이쪽입니다. 이쪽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, 여기 주차 공간이 없으면 또 밑에도 주차 공간이 조그맣게 있거든요. 여기다 차를 세우시고 이 포인트로 진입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이쪽에 다 주차 공간이 없다, 그럼 이쪽에 공터에도 주차 공간이 있고, 아니면 이쪽에 넓게 이제 항구 쪽에 주차 공간이 있거든요. 이쪽에 차를 세우시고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영상으로 포인트 진입하는 방법을 좀 자세히 찍었거든요. 영상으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포인트로 차를 타고 가는 모습입니다. 포인트에 도착해서 주차를 하고 그 앞쪽에 항구 쪽을 좀 찍은 거거든요. 해상 펜션도 보이고 요 데크길을 따라서 쭉 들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보시는 곳이 이제 장길 방파제 쪽인데, 앞쪽에 건물도 이렇게 있고 장길항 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넓게 있거든요. 그리고 내항 쪽의 모습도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장길항 쪽에서 도로가 나 있는 데가 있는데 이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. 천천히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저 다리가 보이시죠? 저게 보릿돌교입니다. 저 보릿돌 갯바위로 진입해서 낚시를 하시면 되는 거고, 요 계단을 올라가셔가지고 저 다리로 건너가면 됩니다. 이제 이 보릿돌교로 넘어가지고 포인트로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리가 그래도 꽤 높은 편이에요. 옆에 보면 포인트들의 모습들이 한눈에 보입니다. 옆에 봐도 다 낚시하기 좋은 곳들이에요. 볼락 낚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쭉 들어가다 보면 이제 보릿돌 갯바위로 진입하는 계단이 보이실 겁니다. 옆에도 이렇게 갯바위들이 잘 형성이 돼 있고, 이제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면 됩니다. 계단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멋진 포인트가 보입니다.
파도가 쳐서 이 계단까지 다 올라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지금 찌낚시, 루어낚시, 원투낚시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포인트 발판도 편하고 낚시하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. 이쪽이 어족 자원이 풍부해서 뭐 무늬오징어, 농어, 벵에돔, 돌돔, 전갱이, 전어, 뭐 놀래미, 볼락, 학꽁치, 감성돔, 회유성 어종인 고등어, 삼치들도 붙으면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에 포항 쪽 탐사하면서 진짜 좋아 보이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다른 포인트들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계속 움직여야 됐기 때문에 낚시는 못했는데 진짜 낚싯대 꺼낼 뻔했습니다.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도 이쪽 가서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기가 가져간 쓰레기는 꼭 가져가시고 좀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올릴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